여러분 안녕하세요. 케이팝 쇼크입니다. 방탄소년단 진이 이번 주 빌보드 차트에서 일, 이, 삼 위를 글자 그대로 싹쓸이 하고 있다는 미국 현지 언론들의 긴급 보도 소식이 전해져서 전세계 방탄소년단 팬들을 열광시키고 있습니다. 십일월 이일 미국 현지 언론들은 이번 주 빌보드 World Digital Song 차트 톱 텐에 오른 곡들의 순위를 긴급 보도하였는데요. 미국 현지 언론들의 보도에 따르면 방탄소년단 진의 슈퍼 참치가 이번 주 빌보드 World Song 차트 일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. 슈퍼 참치뿐만 아니라 방탄소년단 진의 Abyss와 이 밤이 이번 주 World Song 차트에서 이 위와 삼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. 이로써 이번 주 빌보드 World Song 차트에서 방탄소년단 진의 노래들이 일, 이, 삼 위를 싹쓸이하는 대기록을 세운 것이라고 하는데요. 방탄소년단 진의 슈퍼 참치와 Abyss, 이 밤 등은 발표된 지 한참이 지났지만 그동안은 사운드 클라우드에서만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빌보드 차트의 집계에 제대로 반영이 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최근 방탄소년단 진의 노래들이 스포티파이 등 글로벌 사이트에서도 전격 공개가 되면서 이번 주부터 빌보드 차트에 본격적으로 반영이 되기 시작한 것이라고 하는데요. 이에 따라 이번 주 빌보드 World Song 차트에서 방탄소년단 진의 이전 노래들이 갑자기 일, 이, 삼 위에 오른 것이라고 합니다. 방탄소년단 진의 노래들이 이번 주 World Song 차트에서 일, 이, 삼 위를 글자 그대로 초토화시키겠다는 긴급 속보를 접한 전세계 수많은 방탄소년단 팬들과 음악 팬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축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였습니다.